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아껴 쓰는 남자 장재오빠입니다. 어떻게 5월달 한 달 동안 좀 절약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5월달은 또 가정의 달이 껴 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 평소보다 분명히 돈을 좀 많이 쓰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 역시도 5월달에 이 와이프랑 같이 제주도 갔다 오느라고 돈을 평소보다는 조금 더 쓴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번 제주도 때 와이프가 돈을 조금 썼기 때문에 제 용돈에서는 좀 많이 나가진 않았어요. 평소에 제가 엄청 와이프를 많이 사줬으니까 뭐 이럴 때는 또 얻어먹고 그래야죠. 안 그렇습니까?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런 거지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도 제 가계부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가계부와 제 가계부와 같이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서 조금 더 이렇게 아낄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5월 10일부터 6월 9일까지 한 달 동안의 가계부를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날 제가 또 대리운전 한번 해보겠다고 밖에 나가가지고 새벽에 이제 나가가지고 막 대리를 했습니다. 그러다가 목이 너무 마르고 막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새벽 3시가 좀 넘어가지고 편의점에 들어가서 포카리 스웨트와 라면을 하나 먹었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이렇게 맛있게 먹습니다. 예, 이렇게 맛있게 먹어. 얼마나 목이 말렸으면은 이 제주도 가는 비행기표를 어떻게 제 혼자 내겠습니까? 예, 뿜빠이를 했죠, 와이프랑 같이. 그래가지고 뿜 나눠가지고 저 47,750원, 와이프 47,750원 이렇게 각자 뿜빠이로 비행기표를 해결을 했습니다. 제가 다니는 미용실 여러분들 아시죠? 뭐 미용실 뭐 아무데나 가면 어떻습니까? 그냥 깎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워낙에 존잘이다 보니까 뭐 이렇게 뭐 3,000원짜리 뭐 미용실을 가도 이렇게 머리가 괜찮습니다. 그리고 영상에는 없는데 5월 22일 날 오랜만에 또 친구를 만나가지고 포차집에 갔어요. 친구는 이제 소주를 먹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사이다 한 잔 팍 마시면서 그냥 15,000원 지출이 있었습니다. 여기가 순이뽀글이라는 제주도 이제 제주공항에서 가까워요. 또 이게 또 제가 좋아하는 또 제육볶음에 뭐 쌈까지 나오더라고요. 이 쌈만 나오냐? 아닙니다. 강된장에 계란 후라이까지 나옵니다. 순이뽀글이에서 12,000원 지출이 있었습니다. 이제 우도를 들어가기 위해서 우도의 배편, 배값을 제가 또 지불을 했습니다. 우도 배편은 1인당 8,500원인데 저 8,500원 그리고 와이프 8,500원 요거를 이제 제가 지불을 했죠. 이렇게 해서 제가 17,000원 우도 배표 이렇게 지불하는데 17,000원을 제가 썼습니다. 제 돈으로. 우도에 들어가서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얼음물을 하나 사 먹으려고 제가 또 제 용돈 1,000원을 지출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딱 넘어오는데 공항 가면 면세점 있잖아요. 면세점에서 제가 보루로 담배를 <laughs> 샀습니다. 보루로 3만원치의 담배를 샀습니다. 일반 저런 데 가가지고 살려고 그러면은 막 45,000원씩 하거든요. 이렇게 이번 달에 생활비로 쓴 게 98,200원입니다. 이렇게 제주도도 갔다 오고 다 했는데 와, 이거 보세요. 한 달 동안 요거 요만큼 썼어요. 요만큼. 와, 아니 참 근데 돈이 좀 컸어요. 비행기표 때문에 98,200원의 지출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담배값이, 요거 면세점에서 산 담배 3만원, 그리고 나머지 담배 그렇게 사가지고 이게 70,500원이 들었습니다. 이렇게 샀으니까 뭐 다음 달 6월 달에는 제가 뭐 담배 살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담배는 뭐 안 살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토탈 16만 8,700원의 지출이 있었습니다. 반성합니다, <laughs> 여러분들. 원래 제가 평소에 한 13만 얼마씩 쓰는데, 야, 이번 달은 그거보다도 한 3만 원을 더 과하게 썼어요. 제 용돈이 15만 원인데 그래도 조금씩 세이브된 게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16만 8천 원치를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6월 달에는 이제 뭐 담배도 안 살 거고, 예, 6월 달은 과연 얼마를 쓸지 조금 기대가 됩니다. 5월 달보다는 조금 더 절약하는 장재 오빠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6월 달 한 달 동안 이제 여러분들도 아끼셔가지고 절약하셔가지고 저희 다 같이 열심히 돈 많이 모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, 저는 그럼 다음 영상 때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